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땀 흘리며 도시를 아름답게 만든 분들이 있습니다. 뜨거운 여름볕 아래서도 묵묵하게 풀을 베고 지역 주민들이 다니는 길을 조금 더 깨끗하게 열어준 우리의 예초기 호미부대, 그 노력이 이 남동구의 지역 풍경을 바꿨습니다.
모두가 잠이 든 고요한 아침에 입가에 미소를 가득히 안고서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도 가볍게 그댈 향해 걸어가는 나의 하루. 종소리가 내 귀에 들려요. 이런
지난 여름 갑작스러운 폭우로 삶의 터전이 무너졌을 때 가장 먼저 손을 내밀어준 자원봉사자 여러분, 말없이 물을 퍼내고 잿빛이 된 터전을 다시 일으켜 세워준 자원봉사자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이 피해를 입은 모든 이들에게 살아갈 용기가 되었습니다.
우리 잡은 손을 놓지 말아요. 그리고 모두 다 함께 웃어요.
남동구의 청소년들이 자원봉사 상담가들과 함께 경로당을 찾아 어르신들의 오랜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따뜻한 대화를 나누며 함께 만들어간 양말목 체험은 세대와 마음을 잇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전에 우리는 멀게만 느껴져 만나면 서로를 어색해 했었죠.
지역 내에 도움이 필요한 곳을 찾아 낡은 집을 고치고 어두운 공간을 환하게 밝히는 활동, 이러한 작은 봉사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삶을 다시 시작할 힘이 됩니다.
익숙해짐보다 고마움이 더해요.
홀로 지내는 이웃들에게 따뜻한 식사 한 끼를 전한 사랑의 밥차, 정성 가득한 한 그릇, 한 끼 식사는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 마음을 따뜻하게 덮어주는 작은 위로가 되어 주었습니다.
그댈 위해 살아가는 나의 하루. 종소리가 들려요. 이런 내 맘을 안아요. 사랑해요 그대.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추석을 앞두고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만든 음식들은 누군가의 빈자리를 채워주는 명절 선물이 되었습니다. 정성으로 빚어낸 그 마음이 이웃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따뜻한 등불이 되었습니다.
우리 잡은 손을 놓지 말아요. 그리고 모두 다 함께 웃어요.
찬바람이 스며드는 계절, 자원봉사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따뜻한 마음을 버무렸습니다. 정성껏 담아낸 김장김치 한 포기에는 이웃을 향한 사랑과 온기가 가득 배어있는 활동입니다.
합니다.
남동구의 골목길을 반려견과 함께 걸으며 자원봉사자들은 오늘도 지역을 지키며 살피고 보람을 느낍니다.
그리고
반려견과 함께 동네를 지키는 작은 발걸음 하나하나가 안전한 사회, 이웃을 이어주는 행복한 순찰이 되어 우리 동네를 더욱 든든하게 만듭니다.
남동구 곳곳에는 이웃의 작은 어려움도 놓치지 않는 자원봉사 상담가들이 있습니다. 동네를 가장 가까이에서 살피고 필요한 도움을 따뜻하게 이어온 이들의 발걸음이 우리 남동구 지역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모두가 잠이 든 고요한 아침에 입가에 미소를 가득히 안고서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도 가볍게 그댈 향해 걸어가는 나의 하루 종소리가 내 귀에 들려요.
남동구에서는 나이와 세대를 넘어 자원봉사자 모두가 한마음으로 배움의 자리에서 만났습니다. 자원봉사 기본교육과 보수교육을 통해 봉사의 가치를 새롭게 마음에 새기며 자원봉사를 이어가는 교육의 현장입니다.
이런 설레이는 내 맘을 안아요. 사랑해요 그대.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고마워요 항상 우리 잡은 손을 놓지 말아요. 그리고 모두 다 함께 웃어요. 예전에 우리는 멀게만 느껴져 만나면 서로를 어색해 했었죠. 익숙해짐보다 고마움이 더해요. 그댈 위해 살아가는 나의 하루 종소리가 내 귀에 들려요. 이런 설레이는 내 맘을 안아요. 사랑해요 그대.